사랑하는 성도님들, 조선 말기 이 땅 가운데서도 평양 대부흥이라고 하는 놀라운 부흥의 역사가 있었잖아요. 평양 전역이 성령의 불길이 타올랐었던 그런 위대한 성령의 역사였어요. 근데 그 성령의 원동력을 제공했던 곳이 바로 원산에 있었던 부흥사경회가 그 기폭제가 되었다는 거예요. 이 원산 이 말씀 사경회를 인도했던 분이 하디라고 하는 선교사였는데, 미국 감리교에서 파송했던 선교사이기도 하지만 그의 직업은 원래 의사였습니다. 그래서 이 하디라고 하는 선교사와 그의 아내가 이 조선 반도를 찾을 때는 엄청난 기대와 희망이 있었어요. 사람의 육신을 치료해 줄 수 있는 의사였을 뿐더러 사람의 영혼을 구원시킬 수 있는 위대한 복음사역자라고 하는 것 때문에 그런 정체성도 정체성이지만 우리 하나님의 위대한 위상을 갖고 조선 땅을 밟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자신들이 뭔가 활동을 하게 되면 조선 사람들이 엄청난 역사가 일어날 것이고 조선 사람들에게 엄청난 영적 변화가 있을 것이라고 그렇게 예상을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하디 선교사가 그의 아내와 더불어서 이제 조선 땅에서 사람들을 만나면서 3년간 복음 전도를 하고 또 3년간 아픈 사람들을 치료했던 일들을 펼쳤던 거죠. 그런데 그들이 3년쯤 지나게 됐을 때 이 조선 사람들에게 복음을 증거했고 조선 사람들이 어떤 변화가 있는지를 냉정하게 평가를 해봤는데 그 평가의 결과는 뭐였냐면 회의였다는 거예요. 회의. 좌절이었다는 겁니다. 아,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구나. 조선인들이 변화되려면 시간이 정말 필요할 것 같다. 우리가 여기서 할 게 없다. 우리 다른 지역, 다른 나라로 다 이동하자. 이제 그런 생각을 가졌던 거예요. 근데 중국에도 이제 뭔가 굉장한 그 혁명의 바람이 부는 바람에 그때 화이트하고 맥컬리라고 하는 여자 선교사가 이제 피난차 조선 땅을 밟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이제 뭔가 새로운 사역을 펼치려고 하는데 하디 선교사가 이전에 와서 사역을 했잖아요. 그죠? 그래서 뭔가 부흥 집회를 하고자 했단 말이죠. 그래서 하디 선교사에게 뭔가 부흥 집회의 강연자로 조금 이제 말씀을 전해달라고 요청을 한 거예요.
하디 선교사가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이제 묵상하면서 기도를 하는 중에 자기 자신조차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못했다라고 하는 것을 통해 자복했던 시간들을 가졌다는 겁니다. 정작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고 사람들의 육신을 치료했지만 자신이 하나님으로부터 변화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을 깨달았다는 거예요. 내가 먼저 변화되지 않았는데 어떻게 조선 사람들이 변화될 수 있을 것인가 라고 하면서 통해 자복하고 다시 우리 하나님 앞 말씀에 꼬꾸라지는 그런 성령의 은혜를 그가 먼저 체험했죠. 그렇게 저렇게 이제 말씀을 붙들고 사경회를 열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우리 말씀 붙들고 삶을 결단하면서 다시 한번 살아보자. 나부터 그렇게 살아보겠다라고 했을 때 많은 조선 사람들이 반응을 했다는 거죠. 그게 이제 원산 지역에서 있었던 부흥사경회라는 겁니다. 그 부흥사경회의 불길이 평양 땅 전역을 다 덮었어요. 그래서 평양에 있는 수많은 교회들이 이제 회개운동이 일어났고 성령의 불길 가운데 부흥의 역사가 일어났다는 거죠. 원산 부흥사경회든지 평양 대부흥이든지 성령의 불길이 일어날 수 있었던 가장 큰 원동력은 말씀과 기도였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우리가 왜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해야 되고, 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야 되고, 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아야 하는 이유가 뭡니까? 하나님 말씀에는 생명이 있어요. 하나님 말씀에는요, 우리 영혼에게 힘 주시는 내용이 있습니다. 또한 우리 영혼들을 회복시키는 그런 놀라운 능력이 하나님 말씀 가운데 있어요. 영혼을 회복시켜주고 영혼을 치료하는 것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들어와서 우리의 삶이 체득화가 되면은 우리의 영혼만 치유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육신도 치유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묵상하다가 아니면 말씀을 필사하다가 말씀을 통독하다가 놀라운 성령의 은혜 가운데 육신의 고질병이 치료되는 사례가 많이 있습니다. 물론 그것이 곧 궁극적으로 육신이 그렇게 회복될 수 있으니까 말씀을 봐야 됩니다라고 하는 것은 아니지만 그러한 사건들, 은혜의 사건들이 일어났다는 거예요. 어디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접촉했던 사람들을 통해서 나타났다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은 살아있습니다. 하나님 말씀 운동력이 있어요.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 말씀에 하나님께서 호흡하시기 때문에.
말씀이신 하나님께서 그 말씀하신 말씀 안에는 하나님의 영이 흐르고 있어요. 하나님의 숨결이 담겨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갔을 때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할 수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할 수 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의 인도함을 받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또 그 말씀을 필사했을 때 우리가 정작 필사하는 것 같고 우리가 정작 우리의 눈과 입술을 통해서 또 귀를 통해서 청취하고 있는 것 같지만 그렇게 시작을 하지만 나중에는 어떻게 되냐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이끌어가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을 인도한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영혼, 육을 다 휘감아 버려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 붙들고 살아가는 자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시는 형통한 삶이 있는 거예요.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노정의 삶을 펼칠 때 이렇게 저렇게 막 불평을 하잖아요. 그죠? 애굽에 있을 때는 우리가 고깃국 먹었는데 이 광야에서는 마실 물도 없고 고깃국은커녕 먹을 양식도 없어서 이렇게 우리가 쩔쩔 굶는구나 했을 때 하나님을 통해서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만나를 제공했잖아요. 그죠? 만나를 제공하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왜 하나님께서 너희들에게 너희들이 그렇게 요구하는 정말 양육의 놀라운 그런 양질의 양식을 왜 제공하지 않고 왜 만나를 제공하고 있는 이유가 무엇이냐면 사람이 육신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을 붙들고 살라라고 그렇게 하나님의 인도함을 표시하는 만나를 통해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책임진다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 만나를 제공하셨다는 거예요. 말하자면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책임지시니까 염려하지 말라고 하는 말씀을 주신 거예요. 우리가 예수를 믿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를 우리가 고백했지 않습니까? 그죠? 물론 그 앞서서 성령의 역사가 있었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수 있는 그런 은혜와 또 그런 놀라운 기회의 사건이 우리에게 주어졌음으로 인해서 우리가 예수를 믿고 하나님 백성이 된 거지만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자 고백하는 백성들을 하나님께서는 책임지신다는 거예요. 보호하신다는 거예요. 이끄신다는 거예요.
오늘 말씀 가운데 새벽에서도 잠깐 나눴지만 그 하나님 여호와라고 하는 단어 안에는요, 하나님의 능력이 담겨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여호와라고 하는 성경의 말씀에 하나님의 그 신명을 표기할 때 그 여호와라고 하는 단어를 감히 유대인들은 쉽게 부르지 않는다는 거예요. 심지어 이렇게 필사를 하다가도 붓을 몇 번씩 꺾어버리고 다시 새 붓을 사용해서 여호와라고 하는 단어를 쓴다는 거예요. 표기할 때도 그것을 그냥 여호와라고 하는 그런 음가로 다 그렇게 쓰는 것이 아니라 아도나이라고 하는, 그냥 주님이라고 하는 표현을 쓴다는 겁니다. 그만큼 하나님의 그 신명 안에는 우리 하나님은 엄청난 능력의 그 역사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알아요. 그런데 엄청난 역사가 있는 그 하나님의 그 신명을 갖고 계신 그 하나님께서 우리 하나님 백성들에게 말씀을 붙들고 살라라고 하는 것은 뭡니까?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믿음의 백성들의 삶을 이끌어간다는 거죠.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말씀을 놓쳐버릴 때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때가 어떤가요? 하나님 말씀을 놓쳤을 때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멸망할 때. 이스라엘 백성이 다 무너졌잖아요. 오늘 읽는 느헤미야와 에스라 시대도 역시 마찬가지로 왜 그들이 이스라엘이 무너질 수밖에 없었을까? 왜 하나님의 성전이 파괴될 수밖에 없었을까? 라고 하는 것을 나중에서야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이렇게 들춰보면서 깨닫게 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그 사랑하는 성도, 사실 이제 우리가 읽는 구약 성경은요, 뭐 몇천 년 전에 이렇게 기록되었다기보다도 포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에서 포로 생활을 할 때 다시금 우리 하나님 말씀을 찾았어요. 다시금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찾고 또 회복하고 그러면서 그때 기록한 말씀이라고 많은 학자들이 얘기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하나님의 말씀에는요 능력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는요 위로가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에는요 회복이 있습니다. 그 말씀을 가까이 하시고 그 말씀을 더욱더 부지런히 읽으시고 청취하시고 필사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아 하나님으로부터 우리 사랑하는 성도의 삶이 형통한 삶으로 인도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예, 사랑하는 성도, 오늘은 느헤미야 에스라 시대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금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다시금 영적 회복, 영적 부흥의 새로운 시대를 맞이했던 그 내용들을 우리가 말씀 가운데 보고 있습니다.
먼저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바벨론에서 포로 생활을 하다가 이제 바벨론을 이겼던, 바벨론과의 전쟁에서 새로운 신흥 제국으로 떠올랐던 파사 제국, 페르시아 제국이 있었는데 그 페르시아 제국 때에 다시 고국으로 돌아올 수 있는 은혜를 그들이 받았습니다. 고국으로 돌아와서 이런저런 필요한 또 성전들을 또 건축해보고 또 성벽을 건축해보고 집을 짓고 살아보기는 살아봤는데 영적으로 채워지지 않는 자리가 있더라는 거예요. 영적으로 너무나 허하다는 거예요. 영적으로 너무 허무한 것을 느꼈어요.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우지 못하면 하나님의 백성들은 언제나 영적으로 배고플 수밖에 없어요. 영적인 기가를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인터넷 이렇게 들어가 보시면 알지만 말씀이 홍수예요. 홍수. 물론 말씀의 홍수인데 그 말씀이 나하고 맞는 말씀도 있고 그 어떤 특정한 말씀으로 계속 들어가 보세요. 계속 들어보세요. 어느 순간인간 딱 은혜가 떨어질 때가 있어요. 왜 그런지 아십니까? 우리 교인들을 향해서 주시는 말씀이 아니에요. 그 공동체, 특정한 공동체를 향해서 주는 말씀이기 때문에 한두 번은 뭔가 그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느끼고 한두 번은 그 말씀을 통해서 내가 뭔가 영적인 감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삶이 변화됩니까? 특정한 A라고 하는 교회, B라고 하는 교회를 향해서 주는 메시지예요. 여러분들을 향해서 주는 메시지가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는 것도요, 어떤 분들은 창세기를 통해서 은혜를 느낄 수도 있고, 어떤 분들은 출애굽기를 통해서 은혜를 느낄 수도 있고, 어떤 분들은 복음서를 통해서 은혜를 느낄 수도 있고, 어떤 분들은 사도행전을 통해서 은혜를 느낄 수도 있고, 어떤 분들은 요한계시록을 통해서도 은혜를 느낄 수가 있다는 겁니다. 같은 창세기를 읽어도 은혜 받는 내용 구절이 다 다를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기에게 주신 메시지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부단히 열심히 살아봤지만 채워지지 않는 빈자리가 있는 거예요. 아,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채우지 못했구나라고 하는 것을 알고 이제 신년 새벽부터 하나님 말씀을 이제 우리가 붙들고 살아야겠다라고 하는 삶의 결단이 이루어진 거예요. 오늘 말씀 가운데 보시면 느헤미야 8장 2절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어요. 8장 2절 말씀 보시면 일곱째 달 초하루에 제사장 에스라가 율법책을 가지고 회중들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의 교제를 나누는 그런 장면이에요. 말씀 가운데는 일곱째 달 초하루 7월 1일이라는 얘기잖아요. 그죠? 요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떤 달이냐면 설날이에요. 설날. 우리식으로 얘기하면 1월 1일이 우리나라는 설날이잖아요. 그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7월 1일이 설날이에요. 한 해의 삶을 새롭게 결단하고 한 해의 삶을 새롭게 전망하는 날이 7월 1일이란 말이에요. 아, 우리가 다시 우리 하나님 말씀으로 돌아가자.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정체성을 우리가 찾자 라고 하는 말씀의 사모함이 있었고 삶의 각오가 있었던 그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기 시작했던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기 시작했는데 어느 때까지 붙들었냐면 3절 말씀 보실까요? 3절 말씀 보시면 수문 앞 광장에서 새벽부터 정오까지 남자나 여자나 알아들을 만한 모든 사람 앞에서 읽음에 뭇백성이 그 율법책에 귀를 기울였는데 어느 때부터? 새벽부터 정오까지 6시간을 내리 그냥 말씀만 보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 말씀을 볼 때 어떻게 이제 그들이 은혜를 경험하고 은혜를 고백하게 되느냐면 6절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어요. 6절 말씀 보시면 5절 6절 말씀 보실게요. 5절 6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같이 시작. 에스라가 모든 백성 위에 서서 그들 목전에 책을 펴니 책을 펼 때 모든 백성이 일어서니라. 에스라가 위대하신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하매 모든 백성이 손을 들고 아멘 아멘 하고 응답하고 몸을 굽혀 얼굴을 땅에 대고 여호와께 경배하니라. 무슨 얘기예요? 6시간 동안 새벽부터 12시까지 서서 하나님의 말씀을 감히 하나님의 말씀을 앉아서 보기가 두려워서 서서 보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서서 경청하고 있는 거예요. 경청하는데 그들의 심령 깊숙한 곳에 하나님 말씀이 터칠 때마다 두 손을 들고 아멘, 아멘, 아멘 하는 장면입니다. 그들이 이제 하나님 말씀이 터치될 때, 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온전하게 살지 못했다라고 하는 것을 뉘우치기도 하고 회개하기도 하고 그랬지만 그 안에는 하나님의 무한한 자비와 무한한 긍휼과 무한한 사랑, 우리 하나님을 향한 애끓는 우리 하나님의 사랑을 그들이 알았던 거예요. 그래서 엉엉 울잖아요.
이때 느헤미야가 어떻게 얘기를 하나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들, 오늘은 여호와의 성일입니다. 너무 슬퍼하지 말고 너무 울지 마십시오. 그러면서 8절, 10절 말씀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10절 말씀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0절 말씀 같이 시작. 느헤미야가 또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가서 살진 것을 먹고 단 것을 마시되 준비하지 못한 자에게는 나누어 주라. 이날은 주의 성 근심하지 말라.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하고. 12절도 보겠습니다. 11절, 12절 보겠습니다. 12절. 모든 백성이 곧 가서 먹고 마시며 나누어 주고 크게 즐거워하니 이는 그들이 읽어준 말을 밝히 앎이라. 무슨 얘기겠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그들의 영적인 삶이 회복이 되니까 이웃들의 아픔이 보이는 거예요. 이웃의 어려운 삶의 사연들이 느껴지는 겁니다. 그래서 먹을 것을 나누고 준비하지 못한 이웃들을 부르고 그들과 더불어서 만찬을 나눴다라고 하는 얘기, 그들과 더불어 기쁨의 식사 교제를 나눴다라고 하는 얘기. 그날은 기쁨의 날이잖아요. 설날이잖아요. 우리 교회에서 설날에 식사 교제 안 했고 각자 가정에서 이제 설날이니까 가정 교제를 나눌 수 있도록 그렇게 했지 않습니까? 가족 안에서의 그런 기쁨 교제, 식사를 하면서 또 설날 준비했던 음식들을 같이 나눠 먹으면서 모여서 또 부모는 부모로서의 또 정체성과 또 자녀가 찾아와 준 것에 대한 행복감이 또 밀려오는 것이고, 또 자녀들은 또 부모와 또 부모를 찾고 부모와 만나면서 뭔가 부모와 정서적인 또 교감을 만들어가고, 그게 설날에 대한 기쁨이잖아요. 가족에게 준 민족 고유의 명절을 통해서 우리에게 느끼는 그런 놀라운 행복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런 민족 고유의 나팔절 7월 1일 이 설날에 이스라엘 백성들 전체가 다시금 모여서 식사교제하고 하나님 말씀을 듣고 다시금 영적으로 회복하는 놀라운 부흥의 역사를 이스라엘 백성들이 경험했다는 거예요. 이 놀라운 부흥의 역사, 말씀의 은혜, 또 말씀을 붙들고 사랑하는 우리 교우들과 충만한 교제를 나눴던 그 삶의 파장은 어디까지 확대되느냐면, 우리가 읽지는 않겠지만 오늘 말씀 가운데 보시게 되면 13절부터 18절까지 초막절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초막절에 대한 이야기.
그러니까 사실 7월 1일이 설날이고 7월 10날이 대속죄일이에요. 그리고 7월 15일 날이 초막절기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절기는 그렇다는 거예요. 우리도 보면 뭐 동지가 있고 또 정월대보름이 있고 또 뭐가 있고 뭐 그렇지 않습니까? 그죠? 그렇듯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렇게 절기를 지키는데 그들이 절기 하나하나를 지킬 때마다 하나님하고 곧 연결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다시금 그들이 초막절의 그 절기를 지키는 이유는 뭔가요? 우리가 다시금 하나님께로 돌아가자요. 하나님의 첫사랑으로 다시금 돌아가자. 하나님께서 우리 조상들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 노정의 삶을 살아가게 됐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발이 부르트지 않고 그들이 굶주리지 않고 우리 하나님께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인도하셨던 그 놀라운 약속을 성취시켜 주었을 때 우리 하나님의 말씀 붙들고 갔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삶을 회고하면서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책임지신다라고 하는 확신을 갖고 그들이 다시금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갔다는 거예요. 그게 이스라엘 백성들의 부흥의 역사예요. 패망의 역사를 맞이할 수밖에 없었고 우리 하나님의 임재가 있었던 성전이 다 파괴되고 무너졌지만 포로 70년의 삶을 이제 정리하고 다시 고국으로 돌아왔을 때 그들이 이것저것 해보려고 했지만 그들이 영적으로 채워지지 않는 그 빈자리가 있었는데 그게 하나님의 말씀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금 말씀으로 그리 돌아갔고 하나님의 사랑을 회복했다라고 하는 말씀을 우리가 읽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의 말씀은요, 우리 믿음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길을 온전히 가고자 했을 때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의 길을 성령의 충만함을 통해서 그 길을 가고자 했을 때 그 안에 무한한 에너지가 넘쳐요. 에너지가 충만하게 넘쳐요. 사도들이 왜 죽음의 길을 가면서도 순교의 길을 가면서도 그 고난의 길을 가면서도 웃으면서 갈 수 있었고 죽음도 그들이 불사하고 우리 주님의 그 사랑의 복음을 증거했었던 이유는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 심령을 붙잡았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기 때문에. 주님께서 전해주시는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제자들의 삶을 붙들었고 사도들의 삶을 붙들었고 복음 증거하는 자들의 삶을 붙들었음으로 인해서 그들이 그 길을 가는 거예요. 한때 제가 일반 대학 다닐 때 선교단체 RBF라고 하는 선교단체 있었어요. 거기에 있는 선교단체에 있었던 사람들이 대거 이슬람 지역 가운데 선교의 길을 결단했습니다. 이슬람 지역에 선교의 길을 결단한다라고 하는 건 어떤 의미인지 아시죠? 죽음을, 목숨을 내걸고 하는 거예요. 처음에 갈 때는요, 신학을 하지도 않았어요.
두려웠지만 또 가족까지 같이 데리고 그 길을 가야 됐지만 그 순교의 길을 결단하고 갔다는 거예요. 뭐 어느 지역을 가는 선교사인들 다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다 선서를 합니다. 혹여라도 선교지에서 죽음이 있다 한들 순교의 각오를 하고 당신은 그 길을 가겠는가 선서를 하고 간단 말이죠. 그 길을 갈 수 있는 이유는 뭡니까? 우리 하나님의 호흡, 우리 하나님의 성령이 담겨있는 그 말씀이 그들의 삶을 휘어감기 때문에 그 길을 갈 수 있었다는 거예요. 그게 부흥이라는 겁니다. 리바이벌, 그게 부흥이잖아요. 다시 살아나는 것. 사랑하는 성도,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 조선반도에 평양대부흥운동이라고 하는 것, 또 그에 앞서서 오늘 말씀 가운데 봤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영적 부흥이라고 하는 것, 다른 데 있었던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 가운데 있었다는 겁니다. 그 말씀 가운데 자신들의 삶을 스스로 돌아보고 또 돌아봤던 그 마음을 가지고 다시금 우리 하나님 말씀 붙들고 살아야겠다라고 하는 결단과 기도가 이루어졌을 때 그들이 다시금 영적으로 회복하고 영적으로 살아나는 그런 놀라운 은혜를 다시 그들이 경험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하나님의 백성들은요, 이 세상 가운데 육의 양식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궁극적으로, 궁극적으로 필요한 것은 육의 양식을 넘어서서 우리 하나님의 말씀의 양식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육의 양식도 며칠 굶어보세요. 얼마나 힘듭니까? 에너지가 쭉쭉쭉 빠져요. 하물며 하나님의 백성들은요, 늘 언제나 성령이 운행하는 삶을 살아야 돼요. 말씀이 우리 심령 가운데 늘 있어야 우리의 은혜 충만, 성령 충만한 길을 갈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예배 가운데서나 공동체의 말씀의 교제가 이루어지지 않았을 때 우린 영적으로 얼마나 마치 문어처럼 오징어처럼 흐물흐물거릴 수도 있다는 거예요. 다들 이구동성으로 얘기하잖아요. 우리가 지난 코로나 여파로 인해서 물론 교회마다 지교회마다 조금씩 차이는 있을지 모르지만 대부분 한국교회가 엄청나게 무너졌어요. 그런데 우리 통합 측 장로 교단 우리 전체 총회 차원에서 얘기했던 건 뭐냐면 다시 복음으로 돌아가자요. 다시 말씀으로 돌아가자요. 그것을 근거로 2023년 우리 광기교회 표어가 말씀과 기도로 성령 충만한 교회라고 하는 표를 걸었어요.
사랑하는 성도들, 하나님의 말씀에는요, 하나님의 능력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이 흐르고 있어요. 그 말씀 붙들고 우리가 성령 충만하게 살면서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우리 하나님의 기쁨 가운데 우리의 부흥을 노래할 수 있는 우리 광기교회와 한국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님으로 축원드립니다.